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목포해양경찰서는 지난 이십구일 오후 두 시 십오 분쯤 전남 신안군 흑산면 가거도 북서쪽 삼십일 점 오 킬로미터 해상에서 불법 어업 행위를 한 중국 어선들을 나포했습니다. 해경에 따르면 중국 어선 A호는 쌍타 불법 조업을 목적으로 조업일지 어획량을 허위로 작성했고, 중국 어선 B호는 경제수역 어업 주권법 제한 조건을 위반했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배타적 경제수역 내에서 어업 활동을 하고자 하는 자는 한중 양국 어선의 조업 조건 및 입어 절차 규칙에 의거 조업일지의 조업 현황 등을 성실히 작성해야 합니다. 하지만 중국 어선 A호와 B호는 어획 할당량을 속일 목적으로 조업일지의 어업협정선 외측에서 고등어 등 잡어 구만 킬로그램을 적재하여 한국 수역으로 진입했다고 기재했으나 해경 조사 결과 지난 이십육일 우리 해역으로 들어오면서 실제 선박 내 어획물은 육천 킬로그램과 사천구백 킬로그램만 적재되어 각각 삼만 구천 킬로그램과 사만 백 킬로그램을 허위 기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목포해경은 이들 불법 조업을 한 중국 어선을 대상으로 해상 현장 조사를 진행, 담보금을 납부하면 석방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